저는 상상이와 함께 떠나는 여행에서 퍼포먼스를 주로 하고 있고요. 주황상상이, 초록상상이, 이 두 상상이가 다양한 움직임으로, 몸짓으로 아이들의 적극적인 생각과 움직임을 이끌어내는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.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아이들이 자신도 몰랐던 자기의 움직임 재능, 상상력, 세계관을 펼쳐나가면서 더욱더 몰입해서 집중해서 움직임해주는 그런 지점들이 감동을 주는 그런 포인트였다고 생각합니다.
퍼포머로 활동을 하면서 아이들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상상이 초록이로 활동을 할 때 제가 상상이라기보다 아이들이 더 무한한 상상력을 가지고 있어서 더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짧은 시간이지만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.
재밌었어요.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게 운동도 되고 좋았습니다.
제 이름은 신현우고요. 저는 상상이랑 놀아봤습니다. 상상아, 너, 너가 다시 만날 수 있다면 꼭 만나자.
춤추는 게 재밌었어요.
상상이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으면 편지 한 통 써주세요.
상상아, 다시 또 만나자.